이제 OZ 어플리케이션으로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블로그를 관리해보세요. 서로 이웃 승인을 못 빠지게 기다리는 내 이웃을 위해서 이웃 신청은 바로바로 확인해주세요. 블로그의 새 댓글을 확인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바로 답글을 달 수 있어 방문자와의 실시간 댓글 대화도 가능합니다. 포스트는 바로바로. 빠른 업데이트는 많은 이웃들을 둔 블로거의 필수죠. 글뿐만 아니라 사진과 동영상을 바로 찍어 올릴 수 있고 지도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네요. 카테고리와 정보 보기 설정을 하시면 끝! 포스팅한 글을 바로 친구에게 전송해 볼까요? 보내는 방법도 쉽고 간편한 데다 원하는 장소에서 바로 포스트하고 친구에게 공유까지 할 수 있다니 굉장하군요. 영화를 고를 때 영화의 상세 정보는 꼭 필요하겠죠? 거기다 관객들의 별점 평가까지 꼼꼼하게 비교해서 고를 수 있겠네요. 영화 스틸커트는 물론 영화 예고편 동영상까지 보고 예매하실 수 있어요. 영화를 한번 예매해볼까요? 영화와 날짜를 선택하고 극장을 선택하면 현재 지역의 주변 극장 정보가 보여집니다. 물론 주변 지역 외에도 선호 극장과 다른 지역 극장을 검색하셔서 극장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극장도 선택했으니 좌석을 선택해야겠죠? 스크린을 표시한 좌석 배치도가 한눈에 들어와 남아있는 좌석 중에 원하시는 자리를 직접 보고 선택하실 수 있어 편리합니다. 좌석 선택 후에는 카드와 휴대폰 소액 결제를 이용하여 바로 결제하실 수 있고 OZ 티켓팅에 가입하시면 장당 최대 이천오백 원 할인된 가격으로 월 최대 열 매까지 예매가 가능하답니다. 자주 가는 극장과 할인카드를 저장해두면 결제가 더욱 빠르고 쉬워집니다.
취업 따라잡기를 검색하여 카페를 찾아 들어가 볼까요?
댓글 순으로 정리된 글 중 면접 복장 채용을 보겠습니다. 원하시는 카페는 가입을 통해서 꾸준한 활동을 해보세요. 게시글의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공감 가는 글은 지나치지 말고 답글을 남겨보세요. 게시글을 확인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새 글을 써보세요. 다음 사진함의 이미지를 활용해서 사진도 게시하고 자신의 위치를 지도로 첨부할 수도 있군요. 카페에 방금 올린 글이 바로 업데이트됐네요. 내가 쓴 게시글을 면접을 보는 친구에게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보내면 큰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의 관심 캐스트는 어떤 것인가요? 원하시는 캐스트의 페이지에서 내용을 확인하시고 유용한 정보를 얻어보세요. 다양한 캐스트들이 카테고리별로 정리되어 있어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해 캐스트를 보실 수도 있고 검색을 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즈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모든 포스팅 내용들이 너무 유용하네요. 정기구독으로 업데이트되는 포스팅을 바로바로 받아 확인하세요. 찾는 지역을 일반 지도와 위성사진 두 가지로 볼 수 있고 실시간 교통정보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 게다가 지도상에서 보이는 씨씨티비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실시간 씨씨티비 영상까지 볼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참! 이 서비스는 부가 서비스이기 때문에 별도로 가입해야 한답니다. 약속 장소에서 친구가 어디 있는지 못 찾던 경험 있으셨죠? 친구의 현재 위치를 검색할 수 있는 친구 찾기 서비스만 있다면 고민 해결! 자동차와 대중교통 중 원하는 방식으로 경로를 검색할 수 있네요. 추천 경로와 최단 경로까지 골라볼 수 있으니 내비게이션도 필요 없겠어요. 검색했던 경로가 나왔네요. 주변 일 킬로미터 내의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을 찾아주다니 이제 어디에서도 정확하고 빠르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겠어요. 즐겨 찾는 곳은 매번 검색할 필요 없겠죠? 즐겨찾기 기능으로 한 번에 착착 검색하세요.